에스더 삼 장 앞에서 예수심장 찾아갑니다. 비둘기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자존감이 확고한 모르드개는 목숨을 걸고 무릎을 지켜 하나님 앞에서만 꿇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사람 눈치 보며 가족, 화목의 이유로 제사장 앞에 무릎 꿇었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하는 자리에서 내 능력인 양 자랑하며 힘든 상황 속에서 믿음의 고백을 하기보다 세상 사람들이 내놓는 계산 앞에 같이 무릎 꿇고 두려워했습니다. 되돌아보니 자존감 없는 뼈 없는 무릎이었습니다. 주님, 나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이것만은 양보 못해 하며 자신만의 원칙을 하나님 앞에 세워 행하여 강철 무릎 되길 원합니다. 이 소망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